I wonder how long this road goes until our paths collide. Will I recognize your voice as you take my side? How many candles will we burn before we light just one? How I pray you'll hold on till our vows are sung.
안녕하세요. 사진학개론 김경만입니다.
And I don't know who you are, but I promise you my heart. I don't know when we'll be together singing harmony, but I already love you, and I will always love you. How will your hand feel on my face as you tilt my chin?
항상 사물을 어떻게 놓을 것인가. 요것도 눈을 조금 게슴츠레하게 다르게 떠서 이걸 다 형태들이다라고 느꼈을 때 굉장히 수학적으로 어, 평균을 잘 맞춘 순열 같은 그런 사진이다. 형태로 보세요. 형태. 조형으로 한번 생각해 보시면 굉장히 조형들이, 조형미, 조형미. 사람들의 그 배치가, 배치가 굉장히 아름답습니다. 지금 요, 요 점, 요 점으로 요렇게, 요렇게, 요렇게 이거를 이제 자꾸 얘기할수록 사람들이 아, 그냥 그 갖다 맞추는 거다 그러는데, 어, 여기에 지금 알게 모르게 기하학이 숨어 있고 또 한 사람도 겹치지 않게 지금 셔터를 눌렀잖아요. 이것도 또, 어, 뭐 끼워 맞추기다. 여기, 여기, 여기 지금 오태석 작가님 지금은 나가셨지만 피사체가 겹치는 게 하나도 없네요. 이렇게 느끼는 분들이 있잖아요. 그거 참 저하고 비슷하게 보는 분이 우리 멤버 탈퇴해서 어, 아쉽긴 하지만 어, 그것 만남과 이별 역시 저는 그렇게 생각해요. 소실점을 통해서 다시 시작하는 거고 또 새로운 사람을 만날 거 아닙니까? 누군가와 헤어지면 또 누군가와 만나고 뭐 그런 것들, 그게 바로 기하학이 아닌가 싶습니다.
음악도, 음악에도 기하학이 있죠. 전에 한번 말씀드렸었는데 훌륭한 음악들 보면 기하학적인 요소가 숨어 있고 그러니까 어떻게 해석하느냐의 문제인데 그걸 가지고 어, 싸우지 않기를 바라는 마음에서 김지훈 작가님의 그런 멋진 작품으로 말씀을 드렸고요. 어, 그리고 잘 찍는 사람들은 감각이 있다고 그러죠. 감각이 있는 사람들은 이걸 배우지 않아도 찍을 수 있어요. 모르고 찍는 경우도 많아요. 조형이라는 단어, 뭐 기하학이 뭔지 이런 거 아예 생각을 안 하면서 찍는 사람들도 감각이 좋은 사람들은 그거를 찍습니다. 전혀 배운 거 없이 찍어도 그렇게 찍습니다. 반밑에 작가님 굉장히 소재가 넓어지셨고요. 전에는 굉장히 궁서체 느낌이었는데 어, 요즘에는 고딕체라든가 명조체라든가 여러 가지를 선보여 주셔서 저는 참 좋습니다. 진정희 작가님, 어, 떠오르는 우리의 샛별이죠. 이 작품은 좀 그 어지럽네요. 복잡하네요. 이 샛별이, 샛별이는 좀 그런가? 아, 이호승 작가님 여기 뭘로 찍어, 찍어 주셨는지 그거를 여기 적어 주셔야 되는데, 촬영 현장이나 촬영 그 메타 정보 같은 것이 있으면 다른 분들한테 어, 도움이 될 것 같은데 일단 삭제를 해 놓을 테니까 기분 나빠하지 마시고 그냥 다시 올려주시면 돼요. 어, 임대용 작가님도 왜 그러지? 이 쪼르륵 지금, 아, 눈 내리는 아름다운 사진. 자, 이건 어떤 감정을 가지고 지우는 게 아니라 그냥 지우는 거예요. <laughs> 그냥, 어, 우리 룰이 그러니까 그냥 지우는 거예요. 보일 때마다 한 번씩 지우는 거예요. 그냥 처음이, 처음 시작이 사진학개론이 장비에 대한 궁금증 뭐 이런 걸로 시작해서 지금은 안 적어도 될 것 같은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저는 그냥 처음 한 약속이니까, 그리고, 어, 그것이 궁금할 때가 많이 있고 도움이 될 때가 있으니까 그냥, 어, 우리 아이덴티티 중에 하나로 받아들이고 있어요. 그러니까 기분 나빠하지 마시고, 이런 거 이제 이거 굉장히 또 기분 나빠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사진에 무슨 장비가 모였는지를 쓰냐, 너무 이거 저속하다, 이건 너무 후지다, 이렇게 생각하는 분들도 계세요. 근데 또 반대로 어, 뭐가 뭘로 찍었는지 궁금하고, 아, 이걸로 찍으면 이렇게 나올 수도 있구나. 그러니까 기분 나쁜 점은 뭐냐면, 이걸로 찍어서 이렇게 나온 게 아니라 김은민 작가님이 찍었기 때문에 이렇게 나왔다, 이렇게 생각해야지. 왜? 오디 마크 포하고 일육삼오로 찍으면 이렇게 잘 나오나 보다 <laughs> 라고 생각할까봐 기분이 나쁜 분들이 계시다는 거죠. 근데 기분 나빠하지 마세요. 그것도 역시 큰 의미 없어요. 싸우지 마세요.
왜 싸워요 그거 갖고. 궁금한 분들도 있고 안 궁금한 분들도 있고 알려주지 않고 싶은 분들도 있고 알려주고 싶은 분들도 있는데, 사진학개론 사진전은 그걸 공유하는 걸로 시작했고 또 그것이 아이덴티티고 차별점이라고 생각해요. 풍경사진만 올리는 그룹이 있고 스트리트 포토만 올리는 그룹이 있고, 김운동 작가님 이런 어떤 공연, 공연 전시, 모델 이런 작품만 인물 사진만 올리는 그런 또 그룹도 있고, 근데 우리는 어떤 사진이든지 오케이지만 뭘로 찍었는지 적어주는 그룹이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아이고 멋있네요. 오, 야, 이거 그림자 정말 좋네요 이거. 오, 그림자 굉장히 멋진데요. 머리는 없었나? 야, 이거 더 루즈하게 해가지고 저 그림자만 잘 보이면 엄청 좋겠네요. 그러니까 사람이 더 작아지면, 지금은 사람을 찍은 건데 포커스 문제가 아니라 그림자를 더 보여주고 사람은 덜 보이고 이렇게 좀 루즈하게 좀 더 롱샷으로 찍었으면 굉장히 이상한 느낌 들 뻔했다. 지금도 이 그림자가 굉장히 멋있게 보이는데 어, 그러면은 그림자가 훨씬 더 부각돼서 와, 엄청 멋지겠다. 아, 좋네요. 이야, 이거 뭐야. 공연이 이렇게 멋있을 수도 있었지만 사실은 김 작가님이 어, 굉장히 내공이 있게 찍으셨네요. 노출이 뭐 상당히 좋군요. 노출 맞추기 힘들어요, 이렇게. 와, 이런 것도, 이런 것도 굉장히 이, 오, 앞뒤가 이게 지금 합쳐놓은 사진인지 같은 공간이라고 보기 힘들 정도로 어, 위치해 있는 그런 느낌 참 좋네요. 이 모델은 굉장히 좋아할 것 같은데 김운동 작가님의 어, 작품 사진에 들어가기에는 요런 거. 야, 이거죠, 이거죠. 제가 원하는 게 이런 거예요. 어, 제가 하나 말씀드릴 수 있는 팁은 요런 것만 올리세요. 어, 여기에 지금 이런 사진이 끼면 이거는 해당 공연하는 분들한테 보낼 때 이런 사진을 요런 걸 보내는 거고, 어떤 커뮤니티나 이런 데 자랑할 때는 요런 사진이나 요런 사진만 올리는 거죠. 요거. 야, 요 한 장이 저는 훨씬 더 멋지네요. 정말 잘 찍으셨네요. 요런 것도 순간 포착이죠. 아, 요런 어떤 선이 참 좋지 않습니까?
선조하는, 선조하는 김, 김 감독, 저 완전 저는 문과거든요. 저는 이과적인 성향이 전혀 없어요. 기하학이든 수학이든 이런 성향이 전혀 없어요. 다만 사진에서 이제 빼놓을 수 없는 이분의 일이다. 이분의 일. 사진의 이분의 일은 기하학이다. 그래서 말씀드릴 뿐 저는 관심이 없어요. 이렇게 원근을 가지고 하는 그런 시도 저는 관심이 없어요. <laughs> 김현태 작가님, 어, 본인이 스스로 진부하다고. 아, 이거 진부하다. 왜냐하면 독특한 것을 너무 사람들이 많이 찍어서 이미 인터넷에 <laughs> 올렸기 때문에 어, 따라하는 것 같은 느낌이 없을 수 없어요. 어, 굉장히 재밌고 놀라운 사진이지만 또 한편으로는 진부할 수 있다는 그걸 자기가 먼저 얘기를 하니까 제가 얘기를 했으면 좋았을걸. 어, 아내의 성격을 아는 사람이라면 깜짝 놀랄 만한 사진입니다. 아, 요거 멘트 참 좋네요. 사랑스럽네요. 원래, 원래 이런 분이 아닌데 부인이 오늘따라 이거 뭐야. 오늘따라 스우파를 갑자기 하니까 김현태 작가님이 참 즐거워했던 그런 감정이 아, 사진에 녹아나네요. 아, 이것도 이분이, 이분이 원래 이렇게 하는 분이 아닌데 비 내리는 영화 오마주를 한 것인지 아주 그 <laughs> 아름답습니다. 색깔이 다른 색깔들은 지금 눈에 묻혀서 사라졌고 우산만. 아, 신랑이군요. 이렇게 신랑과 부인이 아내와 남편을 위해서 열심히 포즈를 취해주고 있는 이런 집안들, 참 행복한 집안들 아닙니까? 우리로서는 전혀 해볼 수 없는 어, 그런 다른 세계. 참 부럽고도 아름다운 사진입니다. 협조를 잘하는 신랑, 모든 면에서 협조를 잘하면 좋겠죠. 장인희 작가님, 춘천 온의교에서 갤럭시로 아름다운 눈을 담으셨는데 요 한 분의 위치도 참 좋지만 저는 감정적으로 아파트 뒤쪽 쓸쓸한 곳에서 곳에 한 사람, 난 그 느낌이 굉장히 좋네요. 그 느낌을 표현하신 것 같고 그 느낌이 마음에 왔습니다. 그에 비하면 김수홍 작가님의 눈은 쉿 눈이 온다, 이거 보세요. 벌써 글부터 글부터 방정 맞지 않습니까? 쉿 눈이 온다. 그, 어, 이분이 어, 연세도 좀 있으실 것 같은데 쉿 눈이 온다 했는데 어, 여기에 아, 그냥 눈이 오고 있어요. 그냥 쉿 눈이 온다만 느껴진다. 정말 쉿, 쉿이 조용히 하라는 건지 아니면